안녕하세요. 군사 관련 콘텐츠를 좋아하시는 여러분. 짧은 파우스. 오늘은 인공지능이라는 렌즈를 통해 미래 지상전의 모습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흥미진진한 이야기가 펼쳐질 예정이니 모두 시카리 벨트를 메고 따라와 주세요. 먼저 자율무인기를 얘기해 볼까요? 이 작은 경이로운 발명품은 정찰 임무에 혁명을 일으킬 것입니다. 적진 깊숙이 침투하여 위험 요소를 파악하고 실시간 정보를 지휘부에 전달하는 고도의 에이아이 알고리즘을 탑재한 무인기를 상상해 보세요. 정보 수집을 위해 더 이상 인간의 목숨을 걸 필요가 없어집니다. 하늘에 이십사 시간 내내 감시하는 눈을 둔 것과 같죠. 다음으로는 에이아이 기반 전투 로봇입니다. 전장에서 실시간 데이터를 기반으로 어, 순간적인 판단을 내리는 로봇을 상상해 보세요. 이건 더 이상 공상과학 소설이 아닙니다. 이 로봇들은 치열한 전투 상황에서 지원을 제공하고 보급품을 운반하며 심지어 부상자를 후송하는 역할까지 수행할 수 있습니다. 궁극의 멀티태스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에이아이는 기존 무기 체계의 성능도 향상시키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스마트 미사일은 비행 중 경로를 조정하여 이동 표적을 놀라운 정밀도로 타격할 수 있습니다. 마치 무기에 두뇌를 부여한 것과 같죠. 이는 표적 빗나감을 줄이고 임무 효율성을 높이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이버 전쟁은 어떨까요? 에이아이는 사이버 위협으로부터 우리를 방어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수행합니다. 공격이 발생하기 전에 예측하고 무력화하여 통신 네트워크의 안전을 보장합니다. 디지털 시대에서 이는 실제 전장만큼 중요한 영역입니다. 마지막으로 에이아이 기반 전략을 잊지 마세요. 고도화된 알고리즘은 방대한 데이터를 분석하여 적의 움직임을 예측하고 최적의 전술을 제안합니다. 이를 통해 지휘관들은 보다 현명한 결정을 내려 전장에서 더 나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자, 어떠셨나요? 에이아이는 단순한 도구가 아니라 현대 전쟁의 필수적인 요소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미래의 지상전은 스마트하고 효율적이며 무엇보다 우리 병사들의 안전을 더욱 보장할 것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첨단 군사 기술에 대한 더 많은 정보를 전달하는 다음 영상까지 기대해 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